만약 지구에 이 담요, 대기 담요가 없으면 다른 온실효과, 이걸 온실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온실효과 주범이 바로 CO2요. 또 뭐냐면 CH4 메탄도 있어요. 가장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이산화탄소인데 요거에 의해서 된 이 현상을 뭐라 하냐면 온실효과라 그래요. 자, 온실효과라는 말을 왜 지어냈나 하면, 예. 자, 여러분들 이거 자동차 안에 애 갓난애 두지 말아라 그러잖아요. 그건 진짜 위험한 살인행위에 가깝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자, 엄마가 쇼핑 간다. 갑자기 한 시간 만에 잠깐 들어오다 애 막 물으니까 차 닫고 여름에 문 닫고 딱 가잖아요. 자, 그러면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거는 뭐예요? 온도를 바꾸고 해도 그냥 여름 온도 한 20도, 30도 된다 합시다. 근데 1시간 후면 그 안에 80도까지 올라가잖아요. 막 이글거릴 수도 있어요. 80도 그런데 한 60도, 40도 이상 넘어가요. 그 왜 그러냐 하면 그래서 차 안에 들어가면 말이에요. 시트나 모든 거기서 열이 나잖아요. 시트에서 열이 나는 거는 햇빛에 온 그 파장하고 달라요. 아시겠어요? 햇빛에 오는 건 따라 가시광선, 시트라는 적외선. 그래서 적외선, 이거 온실효과란 말이 이래서 생긴 거예요. 자, 이거 그려줄게요. 자, 우리 박자 선생님들 헷갈리지 마세요. 자, 이거 온실입니다. 온실이면 여기서 들어오는 빛은 가시광이에요. 그러면 자, 온실에 뭐 물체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물체들이 이 가시광을 흡수하고 여기서 내는 빛은, 잘 따라서요. 여기서 내는 빛은 뭐냐 하면 요게 핵심입니다. 이 가시광보다 파장이 커요. 이 파장이 큰 거는 유리창을 못 벗어나요. 자, 자동차에 전부 다 유리창이 있잖아요. 그 열이 유리창으로 빠져나가면 온도가 안 올라갈 거 아니에요. 못 빠져나가요. 이게 파장이, 이게 바로 적외선이 되는 거예요. 파장이 큰 빛으로 바뀌어버려요. 그러면 여기서 이 유리를 통과 못해요. 이게 유리예요, 유리. 유리, 온실이 유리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온실 효과라는 말을 그래서 쓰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파란 빛이 이 몸 빠져나오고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반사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온도, 이 파란 것이 바깥으로 못 나가요. 파장이 커갖고 유리를 못 통과하기 때문에 자동차 안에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유리를 통해서 이 뜨거운 적외선이 빠져나가면 온도가 줄어들 건데, 떨어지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온실효과. 자, 이해했죠? 예. 위험한 거다. 이 뜨거운 게 계속 안에서 증폭이 되는 거예요. 증폭이 누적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 온실효과예요. 예.
자, 그러면 지구에 만약에 이 온실효과, 이 담요가 없다면 지구 온도는 몇 도가 될까요? 예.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계산할 수 있습니다. 지구에 만약 공기가 없다면, 예, 그대로 계산하면 지구가 몇 도가 돼야 되느냐 하면 마이너스 19도가 돼야 돼요. 기가 막힌 이야기. 그런데 지금 지구 평균 온도 혹시 아는 사람? 지구 평균 온도. 이거 간단한 거 안개 놓으면 전체가 다 보이는데 안개밖에 없어요. 창의성이 뭐고 다 없어요. 안개밖에 없어요. 안개하면 다 보여요. 예. 그래서 내가 그걸 갖고 지금 뜻. 자, 지구 평균 온도도 우리 알아야 돼요. 자, 따라 14도. 지금 평균 온도 14도예요. 플러스 14도입니다. 자, 그럼 이거 산수했어요. 몇 도 차요? 33도. 자, 여기다 뻘겋게 놓고. 요거에 바로 온실 효과예요. 이산화탄소면 다 우리가 얼어 죽어요. 아시겠어요? 바로 플러스 33도가 돼준 거예요. 33도나 올려준 거야. 누가? 이산화탄소가 이렇게 해준 거예요. 예. 이게 주로 CO2입니다. CO2에서 다른 것도 조금 있는데 거의 마이너스. 이게 바로 온실효과예요. 자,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요거요. 오늘. 예. 이제 기후가 뭔 좀 올 거예요. 이만큼 막강한 현상이 온난화 현상이에요, 사실은. 온실효과 따라서 온난화, 이산화탄소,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기가 없으면, 예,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없으면 온실효과 안 일어나면, 예, 지구는 영하 19도, 시베리아 땅이 돼 있는 거예요. 평균 온도가 19도 같으면, 한반도 같으면 북이 조금 높아가면 뭐 영하 한 30도 이렇게 돼요. 다 얼어 죽어. 예, 그런데 이산화탄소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게 좀 더 가속이 돼갖고 지금 일로 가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요게 지금 막 가속된 게 한 30년 요렇게 됐어요. 지금 그래야 지금 야단 난 거예요. 야단 난 거예요. 그 다음 더 중요한 거는, 자, 따라서 관성. 지금은 막 돈을 때려부어도 지금 이걸 지금 막 가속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는 게 450 ppm을 유지해야 돼요. 서울 벌써 몇 년 전에 400 ppm 통과했어요. 그럼 이제 추이를 알아야 돼요. 이게 뭐냐면 이래야만이 450 ppm 유지해야만이 2도씨 상승을, 연도는 앞으로 20년인가 2도씨 상승을 억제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예. IPCC 그 위원회에서. 그래서 탄소세 막 부과해갖고 또 막 이런 와중에 트럼프는 지구온난화는 사기다라고까지 하고, 그러니까는 조용하게 있던 과학자들이 그 뉴스 봤어요? 미국에 그렇게 과학자들이 데모 거의 안 해요. 과학자들이 전부 다 길거리 나와서 데모했어요. 세상에 이런, 그래서 자, 따라서 박자세 버전을 이야기하면 공부 좀 하자. 예. 제발 공부 좀 하라는 거예요.
예. 이제 이거 전체를 이해하려면 이쪽 대륙 이동에서부터 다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 안 하고 그냥 사이비 과학 이야기 좀 듣다가 그걸 신념으로 만들어 갖고 그렇게 하잖아요. 예. 진짜 기후학은 진짜 공부해야 돼요, 여러분들. 예. 자, 됐어요? 자.